어이, 안녕하세요. 찬민가족TV 찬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그냥 내 소리를 찍겠습니다. 일단 한번 어떻게 안 되는지 볼까요? 이렇게 녹음 버튼을 누르면 녹화 3, 2, 여기서 오류라는 게 떠요. What the 그냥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아, 목말라. 저 콜라 있네. 나이스. 오, 코카콜라 맛있어. 맛있으면 또 먹어. 또 먹으면 배탈 나. 배탈 나라고? 배탈 나? 배탈? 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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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. 아, 배 아프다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참, 친구야. 나 쏘지 마. 왜? 나는 저녁에 치킨 먹어야 돼. 근데 그중 핵 아니에요. 맞아, 이 자식아. 너 죽어. 지금 생존 몇임? Two. 나도 지금 저녁에 밥이 없어서 치킨 시켜 먹어야 되는데. 나도 치킨 시켜 먹어야 돼. 친구보다 치킨이 중요하니? 응, 당연하지. 야, 이런 거지 같은 놈들. 와, 개구리.